겨울바다 진짜 좋다.
좋다.
자기야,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조개구이 먹을까?
조개구이?
어.
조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
자기가 겨울에는 무조건 석화야.
석화?
모르겠으면 외워.
뭘 외워?
봄하면 벚꽃, 여름하면 모기, 가을하면 독서, 겨울하면 석화. 오케이?
연관성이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석화를 먹으러 가자, 뭐 이런 뜻이지.
그럼 나는 조개구이 먹을 테니까 자기는 석화 먹어. 아유, 바다 다 봤다.
아유, 겨울 철에는 석화 철이라니까 저렇게 철이 없어가지고. 아유. 와, 석화 싱싱하구만.
야, 여기 조개 많이 주네.
많이 주면 뭐해. 조개가 열릴 때까지 먹질 못하는데.
뭐?
아유, 불쌍해라. 나는 바로 먹어볼까? 아, 진짜 맛있다. 아, 이제 보니까 조개가 불이 필요한 음식이네.
뭐?
그러니까 불필요한 음식인 거야, 불필요한 음식.
뭐래?
아, 야, 바다향 죽인다. 꼬바 두꼬바 헌글 줄게 새굴 나오.
어이, 어이, 어이. 그거 조용히 좀 먹어.
이게 뭔지 알아?
뭔데?
선글라스.
뭐야?
굴렛나룻.
아, 개노잼.
석화모니.
핵노잼. 조개 열렸다.
아유, 이제야 열렸어?
자기야, 조개 열렸으니까 자기도 조개 좀 먹어.
겨울철에 누가 조개를 먹나?
겨울철에 조개 먹어.
겨울철엔 석화야. 곧 죽어도 석화, 무조건 석화.
아, 그래. 먹기 싫으면 말어.
좀 외워라.
와, 미쳤다. 겨울바다 왔으면 조개구이를 먹어야지. 이거 <gasps> 탱글탱글한 거 봐. 어머머머머머. 어머, 어머머머. 어, 쫄깃쫄깃해. 와, 진짜 맛있다. 미쳤다.
와.
와. 가리비도 너무 맛있지. 와.
아.
왜, 물려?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었다.
아!
그게 뭐야?
치즈랑 조개랑 콜라봉. 아우, 고소해.
조개가 별로 맛이 없어서 치즈 맛으로 먹는 거야?
먹고 싶으면 먹어. <laughs> 치즈 가리비 유후. 아우, 신나. 행복해. 어떡하면 좋아 나. 이건 감자, 이건 감자놀이, 이건 키조개, 이건 보조개, 이건 익은 조개, 나는 실실조개. <laughs>
아우, 꼴보기 싫어. 아.
꼴보기 싫으면 아까 썼던 선글라스나 써.
음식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에이구, 누가 할 소리를.
아, 매워. 아우.
치즈 가리비 완전 맛있네. 이번에 초장에 찍어서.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우. 아.
<clears throat> 아우, 석화 맛있다.
아, 예, 예. 뭐해, 지금?
뭐야?
지금 옥수수를 석화 먹듯이 먹었잖아.
아닌데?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내가 눈으로 딱 봤는데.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아유, 의심하는 건 아니고 물린 거 같으니까 조개구이 같이 먹자고. 응?
아니, 겨울철에 누가 조개를 먹냐고. 어? 나는 조개가 입맛에 안 맞는 사람이야, 겨울철에는. 이거 키조개야? 이거 키조개? 키조개 뭐 어디, 뭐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어볼까? 어? 이거 봐. 쫄깃쫄깃하고 입에 꽉 차잖아. 이거 치즈야? 이거랑 이렇게, 응? 이거 봐. 치즈랑 먹어도 고소한 맛밖에 안 난다고. 내 입맛이랑 안 맞아요. 뭐야, 이거? 이거 전복이야? 이거. 야, 요놈 이거 바다의 산삼이면 뭐해? 겨울철이라서 입맛에 안 맞아요. 예?
전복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건데 그걸 먹어?
아, 열받아. 아, 나 열받아서 안 됐어. 아. 야. 아우, 간장. 아우, 소주 먹고 안주를 먹어도 내 입맛엔 영 아니야.
사이코 드라마야 뭐야?
아우, 나 이건 진짜 열받아서 안 되겠어. 사장님, 여기 칼국수 하나만 주세요.
갑자기 칼국수?
야, 이거 탄 거야? 탄 것도 한번 먹어보자. 야, 이거. 야.
아, 열받아.
맛있을 거야. 자기야, 그냥 조개구이 먹고 싶으면 먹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을 해.
진짜 별로야. 아, 이거 스트레스 받아. 이거 칼국수 언제 나와요? 아, 칼국수구만. 내가 덜어줄게. 아, 조개구이로 더럽혀진 입을 조개 칼국수로 싹 씻어내야지. 자기야, 칼국수 맛있게 먹어.
자기도 조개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조개 칼국수.